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들 2020 조선을 만난 시간 조만간 프로젝트 여러분들의 관심과 열정 속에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 사랑은 땡큐주모 공연 시작하겠습니다.
유배 죄인 양반, 혹시라도 유배지인에게 강진을 몰래 떠나 다른 이의 도움을 받는다면 발견 즉시 의금부에 보고하여 능지처참을 면치 못할 것이니 내 말 명심 또 명심하시오.
아가, 저 무시 왔다. 저거 저.
도와주시오. 배가 너무 고프고 나를 좀 도와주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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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 도와주려면 지라도 죽어지.
아이고, 무슨 죄가 있단 말인가.
아이고, 그 생긴 쌍판댕이를 보라.
억울해하였는가.
아이고, 뭐여?
목도식을 하였는가.
뭔 장관이요?
남양주 마제거울에 사는 정약용이라고 하는 양반이요.
어메, 아 유배지인도 양반이란가?
뭐 그럼 여기 강진에 유배온 평범한 보통 사람이요.
어메 어메, 천주학쟁이도 사람이라고 공자와 맹자와는 조선 땅에.
나 천주학생이가 아니오.
그려 3일만 굶어봐. 밥상 갖고 나타나는 내가 양귀비로 보일 것이구만. <laughs> 웃겨. 아이고 공자와.
분위기 좋고.
분위기 좋고 좋고
아이고.
준비는 됐어 됐어.
아따 너무 멀리 간다. 그래 후배에서 탈락. 요놈 시커매하고 괜찮아. 아가 아가 놀다라이. 여기 혹은 달렸는데 젊어서 괜찮아. 너 때문에 누가 막 확 떨어졌어.
어디로 갈까요?
이씨.
개기를. 엄마 개기들이 겁나 많아. 만난 개기들 잡아볼까 오늘도? 예! 광어, 우럭, 돔. 아니 뭐 이거 감성돔 아니 감성돔. 아 마지막 한 마리다. 야!
세금을 매기고 군역을 때리니 세금이 얼마나 밀렸었겠는가. 나졸들이 와가지고 그냥 그 집 소를 세금 대신이라면서 일하고 끌고 가버렸지. 그래 놓은 게 그냥 분을 못 이기고서.
오메 오메, 딸내미 아니야. 아가 일로 와, 일로 와.
열심히 쓰고 있소이다. 아 그리고 얼마 전부터 경세유표라는 책을 쓰고 있어. 좀 하겠다. 이곳 사이재에서 강진의 젊은 학생들을 다 길러낼 것이야. 감사합니다.
봄이 오는 캠퍼스 하늘이 맘대 하늘별을 하고 누워 편지를 쓰네.
예. 자, 재밌었습니까? 박수 한번 크게 주십시오. 네. 자, 우리 배우들.